자, 이거 21번 문제 보면 얘는 이제 삼각형의 넓이의 변화율을 찾으래지. 즉, 뭘 찾으라는 거야? 그 삼각형의 넓이를 내가 S라고 했을 때 ds, dt를 갖다가 찾으라는 거야. 그러면 내가 S를 찾은 다음에 양변을 그냥 미분을 해주면 되겠지. 근데 이 A를 찾기 위해서 주어진 정보가 뭐냐면 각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고 그리고 그 사이각이 주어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상황을 어떤 상황을 준 거냐면 문제에서 C랑 B를 줬으니까 여기가 뭐 B라고 보고 여기가 C라고 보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뭐 A겠지. 근데 A는 뭐 별 관심이 없는 거고 이 두 변 사이의 각, C랑 B 사이의 각 뭘 준 거야? 여기가 알파라는 거야. 되나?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정보만 다 체크를 해보면 일단 이제 C가 변하는 비율이 3의 비율로 변하고 있다고 하니까 DC, DT는 뭐라고 쓸 수 있어? 3이라고 쓸 수 있는 거고 B가 변하는 비율은 1이라고 했으니까 DB, DT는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 1이라고 쓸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저 각도가 변하는 비율은 어느 정도로 변하고 있대? 0.1의 비율로 변하고 있대지. 그래서 D 알파 DT는 뭐라는 거야? 0.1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제 각 변의 길이가 언제일 때? C랑 B가 10이랑 8일 때. 그러면 C는 10인 거고 B는 8인 거지. 그리고 알파 대신에 마지막에 뭐 넣으라는 거야? 6분의 파이 넣으라는 거야. 근데 우리 이거는 당연히 외우고 있어야 되는 공식 중에 하나지만 우리 삼각형의 면적을 원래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가로 곱하기 세로의 2분의 1이라고 얘기하지. 이거보다 조금 더 일반적인 표현은 삼각형의 면적은 항상 2분의 1 AB 사인 세타가 조금 더 일반적인 식이야. 왜냐면 이런 삼각형의 넓이를 내가 지금부터 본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이 넓이를 표현할 때 결국 삼각형의 이거 면적이라고 하는 건 가로 곱하기 세로의 2분의 1이 맞아. 근데 가로 곱하기 세로의 2분의 1이 맞는데 여기서 가로의 길이를, 밑변의 길이를 지금부터 A라고 해봐. A에다가 나 뭐 곱해야 돼? 높이를 지금부터 곱해야 되지. 근데 이 높이를 보게 되는 순간 이거 삼각형 보이니?
네.
이거 직각삼각형 아니야? 그러면 여기가 알파인 거야. 그러면 삼각형에서 항상 높이가 필요할 때는 빗변의 길이에다가 사인을 곱하는 거야. 그래서 이 높이는 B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사인 여기 세타라고 쓰면 세타라고 쓸 수가 있는 거야. 되나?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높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A, B, 사인 세타의 삼각형의 면적은 뭐? 2분의 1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삼각형의 면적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 2분의 1 AB 사인 세타로도 나타낼 수가 있다. 근데 이 문제에서 말하는 세타가 지금 알파인 거고 A랑 B는 각각 뭐가 되는 거냐면 B랑 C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삼각형의 면적은 지금부터 2분의 1 BC 사인 알파가 된다. 되나?
네.
그래 나 뭐 해야 돼? 그냥 미분해야 되네. 그러면 ds dt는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1 해놓고 자, 무슨 미분해 주는 거야 이제? 쭉 곱미분해 주는 거야. 그러면 변수가 3개니까 쫄지 말고 계산을 하면 되는데 여기다가 ds dt는 2분의 1 붙여놓고 나서 자, b로 미분하면 c sin 알파지.
네.
그리고 db dt. 그 다음에 c로 미분해 그러면 b sin 알파야. 그리고 dc dt 이렇게. 마지막으로 자, sin 그 알파로 미분해야 되네. 그러면 bc 코사인 알파 d 알파 dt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필요한 숫자 다 대입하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dc dt는 이게 변화율 먼저 대입을 해보면 dc dt는 지금 3이라 그랬지. 얘는 3인 거야. 그리고 db dt는 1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그냥 사라지고 d 알파 dt는 0.1이라 그랬어. 곱하기 0.1 이렇게. 그리고 c 대신에는 지금 뭐 대입하고 있냐면 10 대입하고 있고 자, 알파 대신에는 6분의 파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사인 알파는 6분의 파이가 2분의 1이지. 곱하기 2분의 1. 사인 알파는 2분의 1이라 그랬어. 그리고 코사인 알파는 2분의 루트 3이겠지. 그리고 b 대신에는 지금 8이 들어가고 있고 BC랑 곱해버리면 얘 바로 뭐야? 80이지. 그러니까 이런 거 다 계산해보면 ds, dt는 어떻게 정리가 된다는 거야? 2분의 1에다가 얘네 둘이 곱하면 5지.
네.
얘네 둘이 곱하면 더하기 4에다가 뭐 해야 돼? 3을 곱해야 되지. 그러니까 12. 그리고 0.1을 먼저 여기다 곱해봐. 그럼 8이지.
네.
8에다가 2분의 3을 곱하니까 4루트 3 이렇게. 그러면 얘네 둘이 곱하면 17이잖아. 17 이렇게. 그러면 이 문제의 정답은 오, 큰일 날 뻔했네. 없는 줄 알았어. 얘 2로 나누면 8.5지. 8.5 더하기 2루트 3 이렇게. 8.5 더하기 2루트 3. 8.5 더하기 2루트 3. 정답은 21번에 1번 이렇게 있는 거야.